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이제 마지막 회를 앞두고 있는데 결국 진상아는 다시 나왔네요. 진상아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나와서 다시 또 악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전남진이 아니었다면 다시 나오기 힘들었을 텐데 정말 아직도 진상아의 마음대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게 답답하다는 생각만 들고 있습니다. 진상아 때문에 지금 많은 상황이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보아하니 심순애한테 진상아가 부탁을 했더라고요. 진상아는 정우상이 자신의 오빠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결국 정우상한테 가서 도와달라고 부탁하라고 말합니다. 심순애한테는 그래도 아들이니까 도와줄 수 있을 거라면서 말입니다. 그래도 심순애는 제정신인 것으로 보였네요. 심순애는 그대로 어떻게 정우상한테 그런 말을 하겠냐고. 이제 찾은 아들인데 그럴 수는 없다고 하는데도 진상아는 가서 정우상의 재산을 받아야 한다면서요. 정말 뻔뻔해도 어쩌면 이렇게 뻔뻔할까요? 사실 이 모든 일들은 사실 심순애 때문입니다. 심순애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복잡한 상황은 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진상아는 심순애보다 더 악역으로 보이더라고요. 심순애의 친자식인데 진상아하고 정우상을 보세요. 정우상은 정말 좋은 사람으로 잘 지내왔는데 진상아의 인생은 정말 안타깝다는 말이 나오네요. 정우상은 좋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심순애도 그건 잘 알고 있더라고요. 정우상한테 진상아에 대해서 부탁을 하면서 하는 말이, 너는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아왔지만 너의 동생 진상아를 보라고요. 진상아는 지금 깜빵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데 정우상이 오빠니까 동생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어떠냐고요. 이 장면을 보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답답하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도 부모님이 누구인지 궁금해서 찾아왔는데 무슨 과거가 있었기에 그리고 무슨 이유 때문에 자신을 두고 떠난 건지. 그래도 친자식이니까 부모님을 찾으면 좋아하겠지. 정우상은 기대를 하면서 심순애를 만나러 갔을 겁니다. 하지만 심순애를 보아하니 정우상은 이제 잘 알겠다고 하네요. 심순애의 악행에 대해서 들어서 이미 알고는 있었지만 아들을 찾게 되자마자 또 이렇게 재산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을 보아하니 역시 기대했던 대로 악역이었다고 말입니다. 당연히 정우상은 심순애가 바라는 대로 행동하지 않을 겁니다. 심순애하고 진상아가 어떤 악행을 만들었는지 잘 알고 있는데 뭐하러 심순애하고 진상아가 바라는 대로 전부 다 해주겠어요. 아무리 아들이라고 해도 아무리 동생이라고 해도 말이죠. 보아하니 정우상은 이제 인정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미주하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진추아에 대해서도 생각이 없는 상황입니다. 진추아가 동생이라고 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될 줄 알았는데 진추아가 이게 다 무슨 말이냐고, 왜 심순애가 오빠의 엄마가 되는 거냐고.
이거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 거냐고 하는데 진추아가 뭐라고 말을 하던지 말던지 정우상은 신경 쓰지도 않네요. 진추아를 보면서도 외면하고 가서 엄마한테 확인하라고 말을 했고요. 그 누구라도 정우상의 입장이라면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우상을 보면서 정말 복잡한 마음이겠다 싶었네요. 그런데 문제는 진추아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진추아는 정우상을 보면서 복잡한 마음은 당연하고 심순애를 찾아가서 이제 전부 다 무슨 말이냐고 하겠죠. 그리고는 심순애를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심순애가 그동안 많은 악행을 만들었고 아들 정우상을 두고 와서 찾지도 않았으니 진추아가 정우상을 좋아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진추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좋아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 자신의 진짜 오빠였으니까요. 당연히 진추아는 이 모든 것이 심순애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운명이 이렇게 된 거라고 말입니다. 결국 진추아는 요즘 너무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상황인데다 심순애의 악행으로 이렇게 정우상이 오빠였다는 것까지 알게 되었으니 결국 진추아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진추아는 아마 심순애하고 진상아를 그냥 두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심순애는 끝내 진추아 때문에 죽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악역들이 만든 모든 악행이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가게 되는 거죠. 정우상은 아마 미주하고 결혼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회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드디어 정우상이 심순애를 만났습니다. 심순애한테 하는 말이 자신이 아들인 것 같다고요. 사실 아들인 것 같은 게 아니라 진짜 심순애의 아들이 확실한데요. 정우상이 왜 심순애를 만나서 이야기를 한 건지 심순애 같은 악역을 믿은 게 잘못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순애는 정말 어떻게 마지막까지도 이럴 수 있을까요? 심순애가 정우상한테 하는 말을 들어보니 지금 진상아도 자신도 너무 힘들어진 상황이니까 정우상이 아들이니 해결 좀 해달라면서 말입니다. 도대체 이게 전부 다 무슨 말인지 정우상이 아들이라는 것을 이제 알았다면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게 아닌가요? 정말 뻔뻔해도 어쩌면 이렇게 뻔뻔할까요? 심순애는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인물이네요. 그러니 자신의 예전 남편도 그리고 진중배도 수일도 전부 다 심순애가 죽게 만들었던 겁니다. 물론 다 살아서 되돌아왔지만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요? 보아하니 심순애는 가족에 대한 생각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신의 가족이라면 챙겨주고 지켜줘야 하는 게 당연한데 이번에 진상아가 안 좋은 상황이 되니까 심순애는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말했네요.
친자식이 깜빵으로 가게 되는 상황인데도 심순애는 자신은 아무 잘못 없다고요. 솔직하게 말해서 이 모든 것은 심순애의 잘못입니다. 심순애가 과거 진상아하고 선주를 바꾸지 않았다면, 동수를 그렇게 두고 오지 않았다면 과연 이런 복잡한 상황이 되었을까요? 아들이 그래도 직접 찾아와서 내가 아들입니다 말하고 있는데 그런 정우상을 보면서 심순애는 아직도 제정신이 아니네요. 진상아가 지금 힘든 상황이니까 재산이 있다면 받아야겠다고 말이죠. 정우상이 좋은 집안으로 가서 잘 먹고 잘 살아왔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정우상이 연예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 심순애의 입장에서는 정우상에게 재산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도 그렇지 진추아부터 생각하는 게 엄마 아닌가요? 지금 정우상이 자신의 아들이 된다면 결국 진추아는 어떻게 되겠어요? 진추아가 과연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진추아는 믿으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이렇게 만든 심순애를 용서하지 않을 거고요. 보아하니 진추아가 자신도 어디엔가 진짜 부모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자신만 지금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선주는 언니라고 인정하지도 않고요. 선주하고 같이 평생 살아왔다면 진추아가 그런 사람은 되지 않았을 텐데. 지금도 진추아는 자신의 오빠가 정우상이라는 것을 전혀 모르고 결국 정우상에게 전화를 해서 보고 싶다는 말을 하고 있네요. 정우상이 진짜 오빠라는 것을 알면 진추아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진추아도 정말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좋아하고 싶어서 좋아한 게 아닌데 가족이라서 그런 건데 가족이라는 것을 일찍 알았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드라마를 보면서도 너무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제 정우상이 확실하게 결정을 해야 합니다. 정우상은 지금부터 심순애한테 그리고 진상아한테 제대로 복수를 해야죠. 그 이유는 바로 건암 때문입니다. 건암이 정우상의 아버지인데 진상아 때문에 그렇게 되었는데요. 물론 진상아가 처음부터 일부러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진상아가 건암이 가지고 있던 자료를 가지고 가려다가 결국 계단에서 죽게 되었죠. 건암의 입장에서는 평생 그리워했던 친자식에게 배신감을 느꼈을 거고요. 자신을 가족이라고 인정하지도 않은 사람들 때문에 건암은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정우상은 아버지도 만나지 못하게 되었네요. 정우상이 심순애는 엄마라고 지금 만났지만 아버지는 동생 진상아 때문에 평생 만날 수도 없게 되었는데요. 정우상이 진상아한테 제대로 복수를 해야 합니다. 진상아도 그렇고 심순애도 그렇고 아직도 제정신이 아니네요. 반성을 하거나 후회를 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정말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 싶었는데요. 정우상 때문에 아마 모든 것이 잘 해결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되네요.
심순애가 지금 정우상한테 재산을 받을 수 있냐고 하는 말에 결국 정우상은 무슨 말 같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거냐고 심순애한테 당신은 내 엄마도 아니라고 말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우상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악역 심순애 진상아를 도와줄 수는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더 많은 악행을 다시 만들게 될 테니까요. 결국 정우상은 심순애한테 당장 나가라고 하면서 앞으로 심순애를 외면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 다시 아들이라고 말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정우상의 아버지 건암이 조만간 돌아오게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데요. 건암은 알고 보니 진중배하고 함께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심순애도 진상아도 건암한테 평생 악행만 만들고 있으니 건암은 그동안 진중배의 집에서 있었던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과연 어떻게 마지막 회가 전개될지 궁금하네요. 결국 선주가 제대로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선주하고 김소호가 같이 있으니 모든 일이 다 해결이 되네요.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